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임인년 호랑이해에 좋은 일, 나쁜 일, 조심해야 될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주역 유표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사주팔자론에서 7이라는 숫자로 금이라는 기운으로 타고 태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은 아주 강한 금, 바위로 치면 아주 큰 바위라. 그러다 보니까 의리 있다, 뭔가 굳세다, 강하다. 그렇지만 원래 강한 나무일수록 태풍에 부러지고 약한 갈대는 비바람에 흔들릴지언정 부러지지는 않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리도 좋지만 때로는 나 자신도 지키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손오공, 서유기에서 보면 손오공이 원숭입니다. 비록 관세음보살님의 머릿속에 뭘 심어서 그렇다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삼장법사, 저팔계, 사오정 이 세 사람을 떠나지 못하고 도망도 못가고 끝까지 지키고 나쁜 모든 것을 물리치면서 천축이라 하는 그 머나먼 까지 동행을 하여 그때는 제천대성이라 하는 그런 성인의 칭호를 갖게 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손오공이 장가갔다 소리는 서유기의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사에서는 인연이 약하다. 숫자 7에서 우리가 칠성, 칠생무지개, 칠칠살, 칠성기도, 총각할배, 몽달할배, 모자조상 이러한 윗대 혼신이 많이 설친다. 그런 포적을 많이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적으로 인꼬처럼 오손도손 살기가 어렵다. 그런 마음으로 항상 내 주변을 아끼고 챙기고 신경 쓰는 그런 마음으로 저 멀리 덩구리 닫지 마시고 칠생무지개 찾아서 헤매는 어리석은 사람이 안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은 먼저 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임인년 호랑이해의 고유 숫자는 444 중진내. 사내와 사내가 기싸움한다. 우레와 우레가 서로 부닥친다. 두 마리 용이 여의주 하나를 두고 서로 차지하려고 다툰다. 뭔가 부딪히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아픔을 당하고 이것을 다 해결을 하지 못한 그 와중에 또 다른 아픔을 당할 수도 있다. 이런 마음으로서 사건, 사고, 사람의 배신 이런 데를 많이 조심을 하시라 그랬습니다.
동해에서도 지뢰부라는 뭔가 땅속에 아직은 숨어있는 우려가 있다. 지진이 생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괜히 방심하다가 사람 믿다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뒤통수 맞을 수 있으니 조심을 하시라. 그렇습니다. 땅속에 있는 지진이 꿈틀거리고 있는 형국이다. 항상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시고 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용, 양, 개, 소, 뱀, 말 이런 날이나 달에는 금전적으로 재원적으로 아주 좋은 그런 날이다 달이다 생각을 하시고, 돼지, 쥐, 원숭이, 닭 이런 날이나 달에는 문서적으로 명예적으로 뭔가 하고 싶은 일, 취업이라든지 승진이라든지 이런 쪽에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다 그렇습니다. 호랑이, 토끼 이런 날이나 달에는 금전적으로 사랑관계, 인연관계 이런 쪽은 좀 조심을 하시라 그렇습니다. 닭띠, 원숭이띠 이런 사람과는 간제, 구설, 시비, 다툼을 만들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다음은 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임인년 호랑이 해의 고유 숫자는 842 지뢰부다. 땅속에 숨어있는 우레이기 때문에 내 몸속에 숨어있는 질병, 건강, 간제, 뭔가 해결하지 못한 이런 쪽으로 조심을 많이 하시라 그렇습니다. 이런 운에는 물 건너 강 건너 저 수륙만리 저런 쪽에서 밑에 조상에 한풀 잡고 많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서 들어오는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은 조금 집안에 안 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주변에 물이 흐르고 있다. 그랬으면 이사를 하면 참 좋겠다. 그렇습니다. 이런 운에는 소원을 하면은 실패를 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재혼을 하는 사람들은 아주 잘 살 수 있다. 집을 나간 사람 또는 옛날에 헤어진 사람, 이런 사람과 모든 것이 다시 원만하게 해결이 되고 만날 수 있고 되돌아올 수 있다. 실패했던 일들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항상 충분히 계획하고 일을 추진하면은 못 이룰 일이 없다. 그렇습니다. 행운의 수는 7이다 생각하시고 모든 일을 추진할 때 7번 생각한다. 이런 마음으로 일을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동요가 지택림이라 이렇게 변했습니다. 땅과 연못이 서로 만났다. 물은 둑이 필요하고 땅은 물이 필요하고 그곳에서 오곡백과도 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인 만남, 미래의 약속, 결혼, 동업, 단체생활, 공동생활, 여러 사람과 어울려서 하는 일, 이런 거는 매사 좋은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돼지, 쥐, 원숭이, 닭 이런 날이나 달에는 재운적으로 아주 좋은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범, 토끼 이런 날에는 명예적으로 직업적으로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용, 양, 개, 소 이런 달에는 인간관계에서 금전 이런 거는 조심을 하라. 금전 투자라든지 투기 이런 거는 실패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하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다음은 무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임인년 호랑이 해의 고유 숫자는 6, 4, 6입니다. 술의 돈이다. 물속에 우레가 숨어있다. 우레가 치면은 물속에 소용돌이가 생길 것이요. 평지풍파다. 단재 구설수에는 단재수가 생기면 구속될 수도 있다. 아픈 사람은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다. 아니면 나이 많은 사람은 땅속에 묻힐 수도 있다 하는 그런 건강적으로 내 몸을 많이 조심을 하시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소원하는 그런 일들은 이루기가 굉장히 힘이 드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사 여유롭게 기다리고 천천히 일을 해결해 나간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비가 내리고 그 비 속에 우레와 번개가 내리치고 있는데 잘못하다 보면은 그 벼락을 내가 맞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매사 조심하면은 좋을 것입니다. 동요가 풍매익이라. 풍매익이라 하는 것은 바람과 우레가 서로 더한다, 합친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배가 불러올 수 있다. 백일정성하다 여유롭게 추진하다 보면은 실패하지 않고 매사 성공할 수 있다. 처녀총각은 결혼도 할 수 있고 불임 부부라든지 그런 부부들도 임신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내 몸을 좀 조심을 한다 그런 마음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뱀, 말, 호랑이, 토끼 이런 날이나 다른 달에는 금전적, 사업적 이런 쪽으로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용, 양, 개, 소 이런 날이나 달에는 다른 사람과 구설, 시비, 다투면은 무조건 참자. 어디 똥이 무서워 피하냐, 더러워서 피한다 이런 마음으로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원숭이, 닭 이런 날이나 달에는 문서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 이런 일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뱀, 말, 호랑이, 토끼 이런 띠와 이런 사람과도 아주 좋은 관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에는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임인년 호랑이의 고유 숫자는 244 행내수 적은 연못에 숨어있는 우레라. 높은 산 바위 덩어리에 벼락이 내리쳤다. 그러다 보면은 이 산허리에 있는 바위가 벼락을 맞았으니 그 주변에 흙이 밑으로 흘러내린다. 그러다 보니 알게 모르게 손해를 볼 수도 있고 괜히 상대가 별거 아닌데 나에게 시비를 걸라고 구설을 만들라고 내가 잘해주고 좋은 소리 못 듣는 그런 식이라. 그러다 보니까 그 자체가 모든 것이 싫어지고 미워지고 귀찮고 그러다 보니까 떠나고 싶으니 이동도 하고 싶고 변동도 하고 싶고 이사도 하고 싶고 그런데 이런 눈에서는 그냥 안정된 생활을 하도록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현재는 그냥 참아라. 동요가 술의 돈이다. 아직은 물속에 숨어있는 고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눈 속에 어린 새싹이 새봄을 기다리다 근태가 생기고 가정사에 힘든 시기가 많이 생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인내하시고 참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용, 양, 개, 소, 뱀, 말 이런 날이나 달에는 금전적으로 재원적으로 아주 좋은 그런 시기다 생각을 하시고 원숭이, 닭, 돼지, 쥐 이런 날이나 달에는 문서적으로 하고 싶은 일, 직업적으로 하고 싶은 일, 명예적, 승진 이런 쪽으로는 아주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호랑이, 토끼 이런 날이나 달에는 주변에 사람이 따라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사람은 좀 조심을 하시라 그렇습니다. 다음은 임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고유 숫자는 2, 4, 2. 적은 연못 속에 소용돌이가 치니 연못에 물이 빠져나갈 것 같다. 연못이 탈이 생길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일이라도 큰 일이 되기 쉬우니 큰 일이 되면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소소한 일에 그냥 속전속결로 해결해 나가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동요가 케이택 연못과 연못이 그 사이 수로가 생겨서 서로 소통을 한다. 그러다 보니까 막혔던 일들이 해결이 될 수도 있다. 윗논에서 아랫논까지 물을 줄 수도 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이 소통이 되고 이 순간에 서로 좋아서 입맞춤 하다 소녀가 사춘기를 만나서 바람기가 살랑살랑 불고 있는 그런 것과 같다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아나운서라든지 선생님, 지도자, 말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든지 판매 이런 쪽은 아주 좋은 그런 시기고 승승장구운이다 생각하시고 바다에 고기를 키운다, 미래를 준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래 살고 있는 부부는 서로 간에 개인이 권태기 때문에 바람 속으로 가지 않도록 조심을 하라. 이성교제, 연상연하의 관계, 결혼, 연애, 불륜, 의외로 도화꽃이 만발한다. 그렇기 때문에 쾌감과 쾌락의 시기이기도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용, 양, 개, 소, 뱀, 말 이런 날이나 달에는 금전적으로, 재원적으로, 사업적으로 아주 좋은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돼지, 쥐, 원숭이, 닭 이런 날이나 달에는 직업적이라든지 내가 잡고 싶은 문서, 따고 싶은 일 이런 것도 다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호랑이, 토끼 이런 날이나 달에는 사람을 만나서 서로 미래를 구상하고 준비하는 것도 아주 좋은 그런 만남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야기에 오늘 예청해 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항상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럭키 세븐 행운이 더더욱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렵거나 힘들 때는 연락 주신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해답을 찾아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